저 이거 개인 질문인데 이거 한번 해볼게요. 텐아, 요즘 왜 붓텐 안 보여요? 붓기 관리 꿀팁 생긴 거니? 꿀팁은 없는 것 같고요. 아, 있다. 자기 전에 우유 마셔요.
오.
진짜요?
진짜요. 우유 먹으면, 그러니까 저 요즘 우유 마시고 자니까 안 붓더라고요.
믿지 않네? 다들 믿지 않아요. 그렇긴 해요.
어,
아, 그리고 또 아침에 딱 웨이신이 보니까 또 붓기에 빠져요.
어,
저의 뭐랄까 사랑 많이 주니까 저는 그 나쁜 거 다 빠져가지고 <laughs> 좋은 것만 가득 채운 텐 되는 것 같아요.
아하.
아,
저는 외진이 보고 나서 뭐가 올라와요.
뭐가 올라와요?
뭐요?
너무 신나가지고.
네.
<laughs> 아니.
말을 잘해야 돼. 말을 잘해야 돼.
뭐 끝까지.
이상하게.
너무 기분 좋아서 신나가지고 신날 때도 뭐 얼굴 빠지잖아요.
네.
아.
빠지면서도 보은 것 같은데.
어, 네.
근데 샤오쥔은 푸는 적 없지 않아요?
<laughs> 이해 못했어요.
항상 완벽하세요. <laughs>
완벽하세요. 무슨 말이야?
우리 최근에 안 보였잖아요. 그렇죠? 많이 안 보은 것 같은데요. 네.
네,
글쎄요.
오케이.
맞아요. <laughs>
글쎄요? 누가 얘기했어요?
네네네네.
<laughs> 오케이. 그러면.